얼마 전에 킹더랜드라는 드라마를 보니까 거기에 그런 부분이 나오더라고요. 그 윤아 씨가 화장실에서 들어갔는데, 예, 그게 이제 화장실 유리가 보였다 안 보였다 하면서 그 남자 주인공이 당황하던 그런 거를 영상을 본 적이 있는데, 앞으로 인테리어의 한 분야 중에 차지할 부분이 저는 유리라고 생각한다고 저번에 한번 말씀을 드렸던 것 같아요. 근데 그 부분에서 키포인트를 엄청 찾고 있었어요. 유리가 항상 보이면 더 뭐 유리의 인테리어 넓어 보이는 그런 효과가 확실하게 있으니까 이런 부분도 살리면서 어? 보여주고 싶지 않은 것들도 있잖아요. 근데 그거를 우리가 이제 자꾸만 뭐 예를 들면 스위치라든가 아니면 리모컨을 통해서 그거를 할 수 있다 그러면 좋지 않을까 이러는 생각을 가지고 접근하다 보니까 스마트 필름이라는 거를 찾게 되었습니다. 네. 그래서 이제 피디엘씨라는 이제 그런 필름인데, 유리 기존에 있는 뭐 강화유리든 유리에 그 PDLC 필름을 붙이고 그 다음에 일정 이상의 이제 전기 자극을 주어서 그거를 투명으로 만들었다가 불투명하게 만들었다, 이렇게 할 수 있는 기능이 있습니다. 예, 제가 보이는 게 이게 샘플인데 평상시에는 이렇게 불투명하게 돼 있어요. 예, 이거를 보이시죠? 예. 예. 이런 기능을 할 수 있는 필름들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거를 제가 엄청 하고 싶었어요. 예, 그래서 이제 기회가 돼서 이제 우리 춘천에 있는 퇴계중학교에 첫 적용을 해서 이제 저희가 공사를 했고, 얼마 전에는 이제 춘천교대 부설초라는 학교에 공사를 실시를 했고, 조만간 제가 아마 이 가정집이라든가 아니면 주택이라든가 아니면 그 아파트 인테리어에 한번 적용을 시켜보려고 노력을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이제 이거와 맞는 뭐 니즈 있는 고객을 찾아서 저희가 된다 그러면 보이시죠? 쓸 때가 딱 눈에 보이시나요? 예. 그리고 이게 이제 제가 간단 보여드리면 유리 있는 곳에 이렇게 필름을 입힙니다. 예, 필름을 이렇게 다 필름을 입힌 상태가 됩니다. 그럼 동영상 여기서부터 잠깐 보시죠. 기능이 스크린의 역할도 하게 돼요. 그래서 이제 안쪽에서 스크린을 쏘면 밖에서는 동영상에 이렇게 광고 효과도 볼 수 있고, 어차피 광고에 대한 주목의 효과도 있어야 되잖아요. 이런 부분을 충분하게 활용할 수 있는 부분이 많아서 아파트 인테리어나 아니면 다른 인테리어도 되게 적용할 수 있는 부분들이 되게 많을 것 같아요. 특히 이렇게 광고 효과를 줄 수 있는, 가정집에서도 아니면 아파트에서도 이걸 적용할 수 있는 거를 한번 만들어 보는 게 올해 안에 목표긴 한데, 제가 한번 만들어서 좋은 시공 사례나 있으면 저희가 앞으로 공유를 할 테니까 꼭 다음에 인테리어 할 때도 요거를 한번 참고해 보시면 되고, 참고로 이 피디엘씨라는 회사와 저희가 이제 제휴를 해서 예, 이거를 이제 취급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진 회사가 됐어요. 그래서 이제 여기에서 이제 저희가 뭐 오다를 받던 아니면 저희가 이렇게 인테리어를 시공하려는 거에 대한 관련 기술 조언이라든가 아니면 제품을 공급을 받아서 시행하고 있어서 앞으로 뭐 강원도뿐만 아니라 뭐 춘천, 뭐 전국에서도 뭐 여러 업체들이 있겠지만 일단 강원도 춘천에서는 저희가 이 인테리어를 적용할 수 있는 독보적인 업체가 되도록 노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. 보이시나요? 예.
앞으로 많은 기대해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